안녕하세요, 기씨입니다. 이번 시간에 해볼 것은 김씨협객전이라는 게임인데요. 첫인상을 말씀드리자면 바람의 나라를 생각나게 하는 인상이었고요. 플레이를 직접 해보니까 바람의 나라는 아니었고 그냥 형식만 비슷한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은 굉장히 단순하게 되어 있고요. 머리, 눈, 입, 옷색, 성별 정도만 가능합니다. 게임 그래픽은 옛날 게임을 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요. 전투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기본적으로 자동 사냥이 지원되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전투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게임은 주인공이 꿈에서 깨고 산적들이 들이닥치면서 시작되는데요. 오른쪽에 위치해 있는 퀘스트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길을 찾고 퀘스트를 쉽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진법에 따라서 다양한 버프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진법 목록에 있는 진법들을 잘 확인해 보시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던전 안으로 들어갈 경우 길 찾기가 지원되지 않습니다. 유저가 최대한 게임에 참여를 할 수 있도록 한 모습인 것 같고요. 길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알 수 있으며 눈앞에 있는 적을 처치해서 상자를 까셔도 되고 포탈 타고 바로 이동해서 다음 맵으로 가셔도 됩니다. 전반적으로 김씨협객전은 전투 방식이 약간 지루해요. 그냥 자동 사냥 위주이다 보니까 레벨 올리고 메인 퀘스트를 쭉 미는 방식이에요. 자동 전투 같은 경우 생각보다 상세하게 옵션이 구성되어 있었어요. 보스층을 제외한다든지 아이템을 자동으로 판매한다든지 상자도 자동으로 오픈시킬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자동 전투에는 고급 권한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것은 과금을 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평생 회원권 삼만 삼천 원짜리를 구매해야 사용할 수 있어요. 체력 회복은 왼쪽 하단에 있는 치료 버튼을 눌러서 회복하면 되는데 바로 회복되는 건 아니고요. 약간의 시간이 걸립니다. 가속을 하기 위해서는 일정 재화를 지불해야 되고 초반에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김씨협객전은 기본적으로 전투도 밋밋하고 이펙트나 그래픽 부분에서도 아쉬운 점이 많이 보였어요. 자동사냥 위주이다 보니까 그냥 레벨 올라가는 것만 보는 느낌? 김씨협객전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간단하게 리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